맞다. 강남 씨 귀화 시험 통과했다면서요?
네.
이제 그럼 진짜로 한국 사람?
한국 사람 돼요. 이제 유월 이십 며칠 날?
오, 어, 언니 감사합니다.
그 받아요, 뭐.
그거 진짜 어렵다던데.
한 번 떨어지지 않았었어.
세 번 떨어졌어.
세 번.
그거 알아? 한국 사람들도 귀화 시험을 따로 보면 언니 떨어진 사람 되게 많아. 되게 어렵대.
너무 어려운 질문들이 많아.
뭐가? 뭐가 나와, 질문이?
그 예를 들어서 막 그거 있잖아요. 방을 돌을 따뜻하게 해서 방을 따뜻하게 하는 거 뭐라 그래? 돌을 따뜻하게 해서 방을 따뜻하게 하는 거 뭐라 그래?
온돌.
아, 그런 거.
그게 뭐 어려워?
나 보일러 하려 그랬어.
보일러라 그랬지?
어?
보일러.
막 웃더라고. 어, 보일러라 그래가지고 그래서 떨어졌어. 떨어져. 그런 질문들 있잖아요.
모를 수 있지.
온돌빵.
오빠 그래도 한국 산지 좀 오래됐는데 갑자기 귀화를 하게 된 이유가 있어?
아니 그 와이프랑 또 결혼하게 되고 국가
그래.
자식을 위해서?
국가대표니까. 그리고 또 이제 그리고 또 이제 한국에서 너무
음, 그래. 국가대표 와이프니까. 활동도 많이 하고.
활동도 많이 하고 하니까.
어떻게 만났지?
정, 정글.
아, 정, 아 정글에
정, 정글에서 나는 여자로 안 보였니?
<laughs> 아니, 그, 그러면 정글에서 반한 거야?
아니 그 앞에 지나갔는데 그 등 근육을 보고 어? 나 얘랑 결혼하겠다 이랬어요.
뭐야, 등 근육
등 근육 보고?
어.
보고?
등 근육은 나도 있는데?
아니 약간 몰라. 약간 되게 따뜻한 느낌을.
그래, 그 타이밍이라니까.
안기고 싶고 막 이랬나 보다.
그 있잖아요. 근데 그때 딱 보는데 몰라. 아, 나 이 사람이랑 결혼하겠다 했는데 서로 그 마음이 있었대요, 그때.
진짜?
나 진짜 편하게 얘기해도 돼?
응, 서로. 결혼까지. 서로.
나 진짜 편하게 얘기해도 돼?
아니. <laughs> 뭔데?
어, 되게 궁금하다.
어, 무서워. 아니.
나 진짜 편하게 얘기해도 돼?
아니. <laughs> 뭔데?
어, 되게 궁금하다.
어, 무서워. 아니.
너무 갑자기 터졌잖아, 이상화 선배, 이상화 선수랑 와이프랑.
응, 응, 응. 응.
이거 진짜 그랬다? 저 둘이 오래 갈 거야?
왜, 왜, 왜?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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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둘이 너무 다른 거야.
접점이 없어서.
아, 아.
아...
그치, 그치.
아니, 너무 극과 극이야. 여기는 너무 치우는 걸 싫어하고,
맞아, 맞아.
아,
거긴 너무 깔끔하고, 여기는 밤, 거긴 아침형 인간.
음.
진짜.
난 그래서 보면서 저게 될까?
너무 반대야.
와, 신기하다.
음.
저게 사랑의 힘인가? 난 이랬어, 진짜.
진짜 너무 깔끔하, 깔끔하고 나는 더러운 거에 되게 안심하는 타입이고.
너무 극과 극이야. 응.
음.
너무, 아니, 깨끗하면 약간 불편해.
그런 사람들이 있어.
그런 사람들이 있어.
응.
음.
어, 집이 좀 약간 지저, 불, 불안.
너무 깔끔하면 약간 이렇게 불안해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
맞아, 맞아.
어. 어때요, 지금은?
지금이요?
맞춰가야지 뭐.
음.
음. 생각보다 세, 세더라고.
뭐가?
사람이. <laughs> 아니, 생각보다.
지금 국가대표 최상급까지 간 사람이 보통이겠어?
어, 금메달인데.
근데 항상 맞는 말만 하니까.
할 말이 없어.
어, 이게 마지막에 항상 상화가 얘기했던 게 되더라고.
그래서
왜 맞는 말만 하게 틀린 행동을 해 계속.
근데 만, 너무 맞는, 그러니까 여자 얘기만 들어라 이거 얘기 많잖아요. 음, 음. 근데 그게 맞는 것 같아 진짜. 그리고 상화는 또 판단력이 좋으니까. 근데 한 번 제가 개겼어요. 그러니까 한 번, 그러니까 한 번 좀, 한 번 대들었어요 제가.
개였어? <laughs> 쌓인 거지. 쌓여서 폭발한 거지.
응. 그래가지고 내가 질렀어.
질렀어? 응.
Oh my God.
뭐래요 그랬더니.
근데 두 배로 왔어. 그래서 아 그때 아 어 <laughs> 이러고 살면 안 되겠다.
다시는 하지 말아야 되겠다.
깨갱 깨갱.
어, 이제 모시고 살아야 된다. 그래서 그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게 결혼이죠.
그게 결혼이야.
그럼.
어.
뭐가 좋아?
결혼하고요? 그 일단 제일 큰 거 안심?
음.
이제 평생 같이 가는 사람이 있으니까 어, 이게 좀 따뜻하다고 해야 되나 마음이 항상?
하긴 한국에 와가지고 좀 외롭긴 했겠다.
그렇죠, 그것도 있죠. 음. 그래서 같이 같이 평생 가는 사람.
사 년 있었어.
사 년?
사 년 내내 무명이었어 나는. 근데 진짜 무명이나 되게 아픈 시절을 세게 겪으면은 그때는 되게 막 죽고 싶을 정도로 힘든데 좀 약간 잘 되고 나서 돌이켜보면 그 시절을 없었으면 안 됐어.
아, 나 몰랐네. 그치, 그치.
그치? 그 무명 시절이.
음, 그치, 그치.
저는 잘
잘 먹었습니다.
아, 누나 잘 먹었습니다.
먹었습니다.
우리가 해야 될 게 있어.
뭐예요?
뭐요?
밥을 먹었으니 설거지를 해야지.
네.
예?
무슨 식당에서 설거지를 해, 언니.
<laughs> 그걸로 그걸로
누나 술 너무 많이 먹었더라.
언니.
퉁치려고.
<laughs> 설거지를 해서 이거 밥값 내고 가야 돼.
그걸로 퉁치려고.
카드 어딨어?
아이, 카드 주세요.
어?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너무 많이 나온 거 아니에요?
어, 좋은 일 했다고 생각하겠습니다. 언젠가 복이 오겠지요.
아, 그런 거 너무 궁금해. 핸드폰 막 서로 봐?
네. 안 보지.
비밀번호도 다 걸어놓고?
아니.
안 보, 안 보는데?
비밀번호는 서로 근데 알아?
알아, 알고.
알아? 어떻게 알아?
아니 근데 부부 사이에 다 그냥 그거 다 오픈인데?
어.
그러니까 일부러 그 사람의 핸드폰을 보진 않지만 비번도
오픈.
비밀번호는 아는 거지.
알고.
다.
어.
아니, 그렇지 않은 부부도 있대.
왜? 그거 이상한 거지.
아니, 그냥
그건 구린 거지.
그치, 그치, 약간.
아니, 알 수는 있는데 물어보진 않, 그냥 존중한다고 하더라고.
아니지. 아니 그러니까 굳이 그, 그 사람의 핸드폰을 찾아서 이렇게 열어서 보지는 않아.
응, 응.
절대 보지 않아 우리는. 근데 비번은 알고는 있어.
그치. 서로 알고.
위급할 때가 있으니까.
서로, 서로 다 보이니까 뭐 가리고 이런 게 없어, 이제는.
응.
그래 맞아.
어. 통장 같은 거는 같이 해요.
어, 처음에는 같이 안 했다가 지금은 다 둘 다 오픈.
나 처음에 통장 같이 합치자. 그러니까 내가 들어오는 돈 다 보낼까? 이랬더니 내 통장 보고 굳이 괜찮을 것 같다고.
응.
<laughs>
아, 본인이 더 많아?
예, 또 굳이 괜찮을 것 같다고 어, <laughs> 그렇게 하시더라고.
아, 통장 보고 굳이 너 용돈 해도 될 것 같은데.
그래서
아.
어.
그때부터 안 합쳤어 우리는.
이세 계획 언제야?
이 세계는 이제 여행을 다니면서 하자. 와이프가 이제 다 가고 싶어요.
어느 나라 가고 싶나? 다?
와이프가 이십오 년 동안 운동만 해가지고
어, 어.
음.
여행을 못 갔어.
어, 어, 어.
그럼 살부터 일단 좀 빼야겠다.
살이 지금 이십 킬로그램 쪘어.
그러니까. 아, 왜냐면 내가 봤었던 강남 오빠 중에 제일 살 제일 많이 쪘어.
이십 킬로그램 쪘어. 결혼하고 이십 킬로그램 찌고 좀 뺐거든요?
응, 맞아, 맞아.
근데 다시 찐 거야 지금.
근데 그게 되게 행복하다는 거 아닌가?
엄청 운동시키던데?
장난 아니 초반에 초반에 장난 아니었어 진짜.
운동을 시켜, 언니. 진짜 코치처럼. 응.
지금 안 그러고?
남산타워를 계단으로 올라가려면 삼십 분 걸리잖아요.
응.
그거 갔다 오면 끝나야 될 거 아니야.
응.
안 끝나. 세 번 왔다 갔다 해야 돼.
아, 근데 지금도 그렇게 운동을 해?
지금도 너무 못 먹게 하니까 촬영 갈 때 이럴 때 많이 먹는다고.
아,
가수 하고 싶진 않아, 이제?
가수?
어.
가수는 뭐 차차.
본업이잖아, 그래도.
차차. 아니 좀 해외에서 하려고 좀 준비하고 있긴 한데.
해외에서?
일본.
음, 그래서 준비하고 있긴 한데.
아, 일본에 가면 되겠다.
진짜로?
다시?
응. 그래서 지금 한 올해 하려고 하고 있어요.
아, 그러면은 앨범 내면 혼자 할 거야?
에? 아니 지금 고민 중이에요. 또 누구 있어가지고.
나랑 할까?
같이 할까 누나?
나랑 할까?
같이 할까 누나? 어, 잘 될 것 같은데?
갑자기?
어, 같이 하자.
어, 노래 제목 스카스 해가지고 재밌을 것 같아.
어, 어. 일본어로 하고 나 샹송으로 하고.
어, 재밌을 것 같은데?
아, 언니 샹송 잘하잖아요.
어, 맞다. 누나 하잖아요.
그래.
어, 재밌을 것 같은데?
어. 어, 어, 어.
재밌겠다.
그거 뭐지? 안전지대.
안전지대.
그다음에 엑스레인인가?
엑스레이가 뭐지?
엑스레인.
엑스, 아니, X Japan?
엑스재팬인가?
엑스레이?
엑스레이? 이거 뼈 찍는 거 아니야? 엑스레이는? 흉부, 흉부, 엑스레이.
엑스재팬을 엑스레이.
엑스레이.
아, 뭐 어디 사진 찍어야 되는 줄 알았잖아, 지금.
언니, 엠알아이 알아? 엠알아이?
엠알아이.
엠알아이?
씨알의 씨티?
그 제목이 기억이 안 나. 제 옛날 노래인데.
X Japan?
그래, 찾아봐.
엑스재팬을 어디 어떻게 알아들었다 그거를. 엑스레이를.
비틀즈, 일본의 비틀즈 같은 느낌이야, 이제.
그렇지, 그렇지.
엠알아이 웃긴데? 엠알아이 알아요?
엠알아이, 씨티랑 엠알아이라고 있어.
씨티 알아요?
광대가 아프다, 광대 아파.
그러니까. 아니 이렇게 좀 오랜만이거든. 이렇게 밖에서 캠핑하면서 이렇게 노는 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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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다.
그러니까 사실은 이렇게 진하게 대화한 것도 처음이니까.
간만에 또 외출이었지.
그러니까. 아무튼 오늘 감사했습니다.
아,
네, 너무 재밌게 놀았어요.
아, 오늘 너무 와줘서 고마워요.
네, 다음에 또 불러주세요. 너무 재밌다. 네.
조심히 가세요.